후기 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C열의 8번. <laughs> 아니, 진짜예요. C8번.
예, 저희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곧 보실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Eom Tae-hwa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시는 정성과 티켓값이 아깝지 않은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되게 여기 계신 배우분들과 되게 애써서 만들었고요. 여기 배우분들의 명연기를 보실 테니까요. 안심하고 영화 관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리가 너무 크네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 특별히 더 감사를 드립니다. 영화 개봉 첫날 오셨다는 건 사실 며칠 전부터 마음속으로 계속 봐야겠다고 생각하고 기다리셨다는 뜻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이 영화를 재밌게 보는 팁을 하나 드릴까 해요. 영화를 재밌게 보려면 영화의 전체적인 정서를 파악하면 좀 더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영화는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굉장히 긴장감이 끊이지 않고 계속 긴장하게 되는 영화예요. 그런데 또 계속 웃게 되는 영화예요. 그래서 아주 그런 묘한 정서가 있는 영화인데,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알고 보시면 훨씬 더 재밌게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시간대를 보니까 혹시 퇴근하고 이렇게 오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또 이렇게 퇴근하고 집에서 쉬셔도 모자랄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에 관심을 가져주셔도 너무 좋을 만큼 좋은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막 두 번도 보면서 내용을 또 알고 보니까 안 보였던 것들이 자꾸 보이면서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보시고 한 번 더 보시라는 말씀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화로 인사드릴 박보영입니다. 와, 개봉일에 평일에 이렇게 저희 영화 관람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정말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냥 쭉 보시면 아주 재밌게 잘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 영화 즐겁게 잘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녀회장 김선영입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원역의 박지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저희 영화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후회 없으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영화 끝나고 나서 후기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균 역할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그 첫날부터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첫날이니만큼 여러분들의 소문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예, 저희가 돌아가기 전에 제 손에 있는 박스에서 여러분의 좌석 번호를 뽑으실 거예요. 감독님하고 배우님들이 총 7번을 뽑으실 거고, 그러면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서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열 25번.
D열 26번.
C열의 8번. <laughs> 아니, 진짜예요. C 8번. <laughs> 어디 계세요? C열의 8번이세요?
저는 F열의 18번입니다. 이상하네.
A열의 20번이요.
계실까요?
저는 H열의 10번. 계시나요? H열 10번.
C열 13번 계십니까? C열 13번 안 계시나요?
다시.
여기가 A, B, C, D, E, F 안 계신가 봐요? 빨리 할게요. 죄송합니다. 영화 보셔야 되니까. H열의 7번이요. 계실까요? 와, 또 안 계시면 빨리 뽑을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얼른 할게요. G열이요? F열의 6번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어머니! 받아주세요. 수건이에요.
C열의 4번 계시나요? C열 4번?
아버님인가?
예, 그러면은 2시간 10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희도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져요, 병원니. 멋져. 웬일이야, 넘나 귀여워. 너무 귀엽게.